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의 영적 행음 심판. 저희 누님이 예수님을 믿고 얼마 안 돼서 전화가 왔어요. 동생 목사님, 내가 성경을 지금 일독을 했는데 성경을 읽다 보니까 이해가 안 되는 게 있다. 나는 성경이 우리 절에서처럼, 그때는 절이라고 해요. 절에 다녔어요. 절에서처럼 그런 거룩한 책인 줄 알았는데 성경을 보니까 온갖 정말 입에 담지 못할 그런 내용들이 다 들어있다는 거예요. 오늘 그 내용 중에서 우리가 오늘 읽었던 이 내용이 가장 적나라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성경은 하나님은 거룩하지만 성경은 우리 인간의 내면 세계를 파헤치는 모습이다. 이게 바로 우리 인간의 모습이고 나의 모습이다. 나의 모습이고 또 당신의 모습이고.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드러내기도 하죠. 오늘 성경은 인간의 모든 내면적인 죄악들을 고발하는 게 성경이다. 그리고 그 죄악들을 고발하면서 피할 길을 가르쳐주는 것. 그리고 우리가 살아갈 길을 가르쳐주는, 네가 이런 존재다. 이렇게 타락한 존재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그리고 난 다음에 피할 길이 없는, 심판을 피할 길이 없는 우리 인간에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우리 인간을 구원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의 길이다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것이 성경이다라고 하니까 그때 이해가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이스라엘의 총체적인 부패에 대해서 이야기했죠. 선지자들이 부패하고, 그 다음에 제사장들이 부패하고, 고관들이 부패하고, 방백들이 부패하고, 그 다음에 모든 민족들이 부패하고 다 부패해졌다 했잖아요. 근데 이제 방법만 다를 뿐이죠. 오늘도 우리 인간의 부패성에 대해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그 부패성에 대해서 하나님이 인간에게 고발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먼저 보면 마음을 열고 한 어머니에게 태어난 두 딸, 한 어머니에게 태어난 두 딸. 한 어머니가 누굽니까? 한 어머니는 이스라엘이에요. 이스라엘. 이스라엘에 두 딸이 있었는데 하나는 북이스라엘 사마리아요. 두 번째는 남유다 예루살렘인데, 이 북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한번 볼까요? 다시 우리가 23장 2절 3절 한번 볼까요? 다 같이 시작. 인자야, 두 여인이 있었으니 한 어머니의 딸이라. 그들이 애굽에서 행음하되 어렸을 때에 행음하여 그들의 유방이 눌리며 그 처녀의 가슴이 어루만져졌나니. 한 어머니라는 것은 이스라엘을 이야기하고 이스라엘의 두 딸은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을 이야기합니다. 애굽에서부터 행음을 했다 이 말은 애굽에서부터 우상숭배를 했다 이 말이에요. 우상숭배를 영적 행음으로 비유를 하고 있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부터 우상숭배를 배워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애굽에서 어떤 우상숭배를 했는지 적나라하게 나와 있지는 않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들이 광야에서 모세가 안 보이니까 뭘 만들어냅니까? 금송아지. 금송아지는 어디에서 신이죠? 애굽의 신입니다. 대표적인. 그러니까 애굽에서 그들이 금송아지를 열렬하게 섬겼다는 것이죠. 그 섬겼던 것을 그대로 드러내는 것이죠. 애굽에서부터 그들은 우상숭배를 했다, 음행을 했다, 이렇게 행음을, 영적 행음을 우상숭배를 여기 영적 행음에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3장 4절을 한번 봅니다. 다 같이 시작. 그 이름이 형은 오홀라요 아우는 오홀리바라. 그들이 내게 속하여 자녀를 낳았나니 그 이름으로 말하면 오홀라는 사마리아요 오홀리바는 예루살렘이니라. 사마리아가 형은 오홀라, 그 다음에 남유다 동생은 오홀리바. 오홀라를 형이라고 했습니다. 동생, 언니, 동생 이런 사이죠. 근데 왜 사마리아가 왜 형이라고 했을까요? 북쪽에는 10지파가 있었잖아요. 남쪽에는 2개 지파밖에 없어요. 나라가 컸기 때문에 형이라고 이렇게 명명을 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 두 여인이 한 어머니의 딸이었고 한 어머니의 딸이었는데 어디에서부터 행음을 했다 그랬죠? 애굽에서부터 행음했는데 애굽에 있는 우상숭배를 열렬하게 해 오다가 나이가 들었어요. 나이가 들었다는 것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와 가지고 출애굽 해가지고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정착하게 살았다 이 말이죠. 에스겔서 23장 5절을 한번 봅니다. 23장 5절 다 같이 시작. 오홀라가 내게 속하였을 때에 행음하여 그가 연애하는 자 곧 그의 사람을 사모하였나니. 나이 들어서는 어렸을 때는 애굽과 음행을 했는데 나이 들어서는 앗수르와 행음을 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앗수르와, 나이가 들어서는 앗수르와 행음을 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 것은 한 나라가 한 나라를 지나치게 의지하는 것도 영적 행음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도 우리나라는 지금 많이 벗어났죠, 그죠? 우리나라가 특히 미국을 많이 의지하는데 절대적으로 미국을 의지할 필요가 있나요? 없어. 우리 독자적으로 우리가 키워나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한번 틀어버리면 안 돼요. 그리고 우리가 경제적으로 지금 중국에 많이 종속이 돼 있죠. 중국을 의지할 필요도 없고, 과거에는 일본에 또 많이 우리가 종속이 돼 있었고요. 우리 독자적으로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은 한 나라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우리 성도들 간의 관계도 한번 해보세요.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은 누구를 많이 의지합니까? 어머니를 많이 의지합니까? 아니면 형제 자매를 많이 의지합니까? 아니면 사업하는 사람은 누구 정사장을 많이 의지합니까? 정사장 여기 계시네. <laughs> 정사장. 처음에 교회 할 때 교회 들어오시는 분은 전부 사장이었어요. 고물상 해가지고 이틀에 한 차만 갖다 부으면 사장이야. 그냥. 다 사장이다 하니까 좋아하더라고. 형제님 하는 것보다 사장님 하니까 더 좋아하더라. 그래서 들어올 때 전부 사장님이다 이름 붙였어요. 12MC 가니까 12MC라고 기독 실업인회가 있어요. 거기 가면 교회 장로님, 목사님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사장님이다 하면, 저도 가면 이사장님 잘 있었습니까? 이렇게 인사하고, 목사님 이래 안 하고 거기는 사장님이다. 내가 무슨 이야기 하다 이리 왔죠? 예? 아, 누구를 이렇게 깊이 의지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걸 영적 행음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많이 의지해야 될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 외교 관계를 단절하라는 말이 아니에요. 외교를 관계를 단절하라는 말이 아니라 이들이 지금 이 나라에 조공을 주면서 온갖 아부를 하고 그 나라의 모든 의지하면 자동적으로 따라오는 게 뭡니까? 우상 아닙니까? 우상. 우상 숭배가 자동적으로 따라와서 그 나라의 우상 숭배를 함께 하게 되니까 이걸 행음이라는 거예요. 그게 너무 지나치니까. 선을 넘으니까 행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다. 우리 생활 가운데서 우리가 온전히 예수님보다 더 의지하는 사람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아내와 남편도 사랑해야 되겠지만은 예수님을 더 의지해야 돼요. 자녀들도 사랑하고 자녀들이 부모님을 의지해야 되겠지만은 예수님을 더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더. 그래서 나는 어릴 때 자녀들을 키울 때 내가 너희 아빠다, 내가 네 아빠다 이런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너희 아빠는 누구니 물어보면 예수님. <laughs> 너희 아빠는 예수님. 너희 진짜 아빠는 누구니? 예수님. 그 어떤 때는 내 딸아 하고 이렇게 하면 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질투할까 봐서 내 딸아라고 말을 못해요. 예수님 딸아 이렇게 이야기하죠.
예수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진리의 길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왜? 진짜 그 말이 맞아요. 내가 영원히 내 자녀들을 보호해 줄 수 있나요? 없어요. 나는 우리 부모님이 나를 영원히 지켜줄 줄 알았어. 그런데 중3학년 때 그냥 가버리더라. 가고 나니까 내 곁에 없더라고. 내 곁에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만이 우리를 영원히 지킬 수 있는 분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할 때 모든 관계가 더 회복되는 것입니다. 예, 부모와 자녀의 관계도 회복되는 것이고 부부 관계도 회복되는 것이고 모든 관계가 회복되는 거예요. 23장 5절 읽었나요? 읽었구나. 나이 들어서는 더 이 오홀라가 누굽니까? 오홀라가 사마리아 아닙니까? 북이스라엘이 누구를 의지했다고요? 앗수르. 여러분 앗수르가 어딘지 아시죠? 여기가 앗수르입니다. 여기 지중해. 여기가 바벨론이고요. 지금으로 이야기하면 앗수르가 어느 나라죠? 바벨론과 앗수르가 이라크. 이라크입니다. 이라크. 이 앗수르가 강대국이었거든요. 앗수르는 바벨론의 북쪽에 있고, 앗수르는 이라크의 북쪽이고, 바벨론은 남쪽에서 뒤늦게 일어난 나라입니다. 과거에는 제국이었죠. 앗수르를 더 의지하고 앗수르의 우상을 더 숭배하더라 이 말이죠. 그래서 언니 오홀라를 하나님이 멸망시킵니다. 에스겔서 23장 9절 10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9절 10절 다 같이 시작. 그러므로 내가 그를 그의 정든 자 곧 그가 연애하는 앗수르 사람의 손에 넘겼더니 그들이 그의 하체를 드러내고 그의 자녀들을 빼앗으며 칼로 그를 죽여 여인들에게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그에게 심판을 행함이라. 그들의 하체를 드러냈다 이 말은 그들을 부끄러움을 드러냈다 이 말입니다. 부끄러움을 드러내게 하고 여인들의 이방 이야기거리가 됐다는 것은 이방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도록 만들어버렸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언니 오홀라의 멸망입니다. 언니 오홀라가 멸망당하죠. 19대 왕 호세아 왕 때 앗수르의 왕 살만 에셀 왕이 쳐들어와서 3년 동안 전쟁에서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킵니다. 19대 호세아 왕 때 끝나죠. 북이스라엘이 더 먼저 멸망당한 이유는 북이스라엘이 더 현란하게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선한 왕들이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라를 빨리 멸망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동생 오홀리바의 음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이제 북이스라엘이 끝났고 북이스라엘은 멸망당했고 오홀리바의 음행.
에스겔 23장 11절 12절을 한번 봅니다. 다 같이 시작. 그 아우 오홀리바가 이것을 보고도 그의 형보다 음욕을 더하며 그의 형의 간음함보다 더 간음이 심함으로 그의 형보다 더 부패하여졌느니라. 그가 그의 이웃 앗수르 사람을 연애하였나니 그들은 화려한 의복을 입은 고관과 감독이요 말 타는 자들과 중수한 청년들이었더라. 지금 남유다가 북이스라엘은 망했잖아요. 북이스라엘은 앗수르하고 연애하다가 망했잖아요. 남유다도 앗수르를 좋아한다고 이렇게 됐어요. 앗수르를 좋아한다. 왜 앗수르를 좋아하느냐 하면 남유다의 아하스 왕 때, 아하스 왕이 몇 대 왕이죠? 12대 왕이죠. 12대 왕, 유다의 아하스 왕 때, 북이스라엘의 18대 왕 베가하고, 북이스라엘의 베가하고, 오른쪽이 아람이거든요. 아람. 예, 오른쪽 위쪽이 아람입니다. 이 아람. 앗수르 밑쪽이 아람이거든요. 아람이라는 나라. 이 앗수르 밑에 쪽이 아람인데 북이스라엘과 아람이 르신이라는 왕이 군사를 합작해가지고 쳐들어 내려옵니다. 내려올 때 이때 아하스 왕이었는데 12대 왕 아하스였는데 이 아하스가 앗수르에게 사절을 보내가지고 쳐내려오니까 뒤에서 공격을 해가지고 많은 금은 보화를 갖다 주고 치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형님으로 모시겠다고. 그러니까 앗수르가 이 두 나라를 치게 되죠. 두 나라를 치게 되면서 그러면서 남유다가 앗수르와 급속하게 가까워집니다. 그래서 더 북이스라엘이 앗수르를 의지했던 것보다도 더 의지하는 것을 더 영적으로 음행한다, 이렇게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앗수르 왕 아하스가 이 이스라엘 왕 베가와 아람 왕 르신을 물리치고 난 다음에 디글랏 빌라셀, 이 앗수르의 왕이거든요. 이 왕을 접견하려고 이 아하스가 올라가다가 군대의 기지가 있는 이 다메섹은 이 아람에 속했거든요. 다메섹에 군사 군대 기지가 있었어요. 전쟁을 하고 있는 중이니까. 거기에 보니까 큰 우상이 있는데 우상이 너무 멋진 거예요. 그래서 자기 남유다에 있는 하나님의 제사장 우리아를 시켜가지고 오라 해가 우리아를 시켜가지고 도면을 다 본따라 합니다. 도면을 본따 가지고 내가 가거든 그대로 여기 우상을 만들어라 합니다. 빨리 우상을 만들어 가지고 아수르가 섬겼던 우상을 남유다의 이 아하스 왕이 섬기고 그 후대의 왕들이 섬기고 또 하나님도 안 섬기느냐면 하나님도 섬기고 이 우상도 섬기고 섞여버립니다. 이렇게 섬겨요. 그러니까 아수르를 사랑한다는 것은 곧 아수르의 신을 사랑한다는 거예요. 당시의 전쟁은 신과 신의 전쟁이라 그랬거든요. 아수르가 너무나 강하잖아요. 강한 이유가 아, 이 신에게 있는 모양이다. 이 우상에게 있는 모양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우상을 도면을 해가지고 와가지고 섬기니까 이 오홀리바가 유다 아닙니까? 유다 예루살렘은 오홀라보다도 더 신랄하게 아수르와 아수르의 우상을 의지하니까 더 행음을 강하게 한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오홀라는 이 아수르로 만족을 못하는 거예요. 아수르로 만족을 못하고 네 번째 오홀라는 다섯 번째 바벨론까지 사랑하게 됩니다. 바벨론까지 사랑. 에스겔서 23장 14절 17절 14절부터 봅시다. 다 같이 시작. 그가 음행을 다하였으면 붉은색으로 벽에 그린 사람의 형상 곧 갈대아 사람의 형상을 보았음이니, 갈대아 사람이 누구냐면 바벨론 사람은 갈대아 사람이다 하거든요. 바벨론 여기가 갈대아, 여기가 갈대아거든요. 갈대아. 갈대아 사람을 봤다 이 말입니다. 보니까 그 형상은 허리를 띠로 동이고 머리를 긴 수건으로 쌌으며 그의 용모는 이 의인화하는 겁니다. 실제 사람을 보고 음행을 한다는 게 아니라 나라를 의인화하는 거예요. 나라를 사람처럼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 만들면서 이야기하는 그의 용모는 다 준수한 자 곧 그의 고향 갈대아 바벨론 사람 같은 것이라. 그가 보고, 그가 누굽니까? 누가 봤다는 이야기입니까? 오홀리바가 보고, 저 남유다가 보고, 남유다가 누구를 봤다는 거죠? 바벨론 사람을, 바벨론을 보고 곧 사랑하게 되어 사절을 갈대아 그 바벨론으로 사절단을 보냈다 이 말입니다. 사절단을 보내서 그와 같이 서로 의지하고 음행을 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하게 되는데 싫증을 빨리 느껴요. <laughs> 싫증을 빨리 느끼고, 아, 이거 바벨론 이거 별로 사귀 보니까 별거 없네. 싫증을 느끼고 누굴 또 좋아합니까? 옛날에 아주 오랜 시절에 애인이었던 처녀 때, 그러니까 아주 옛날 결혼하기 전에 애인이었던 누구였죠? 애굽. 애굽이 생각이 나는 겁니다. 애굽을 좋아함.
애굽에게 돌아서는 겁니다. 또 배신을 하고 돌아섭니다. 에스겔 23장 19절 한번 보세요. 다 같이 시작. 그가 그의 음행을 다하여 젊었을 때 곧 애굽 땅에서 행음하던 때를 생각하고. 그렇게 젊었을 때, 젊었을 때가 아니라 의인화한다 그러죠. 그죠? 의인화 해가지고 옛날, 아주 옛날에 애굽 땅에 있을 때, 와, 그때 있을 때 금송아지 만들고 했던 그 나라가 진짜 강한 나라였는데, 와, 애굽의 그 사람이 더 멋진 사람이었는데, 애굽이 더 멋진 사람이었는데, 이렇게 생각하고 바벨론을 보니까 좀 지저분해, 생각해보니까. <laughs> 앗수르보다는 바벨론이 낫고 바벨론보다는 애굽이 나은 것 같아. 그래서 애굽으로 다시 돌아선 거예요. 애굽으로 돌아선 거예요. 애굽으로 사랑하고 돌아선 거예요. 여러분, 누가 그랬습니까? 19대 왕 요야긴 왕이 바벨론 처음에 바벨론 섬기겠다 해놓고 바벨론 안 섬기고 애굽 섬기다가 바벨론에 느부갓네살 왕이 쳐들어와가지고 나라 뭐 2차 침공 해가지고 다 빼앗아 가잖아요. 그래놓고 또 시드기야를 세워놨는데 시드기야도 잘 형님 잘 섬기겠다 이래놓고 또 배반해가지고 애굽을 너무 사랑해가지고 애굽을 사랑해가지고 애굽을 섬기고 바벨론을 또 배반해버리잖아요. 근데 그걸 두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걸 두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참 그 한 나라를 섬긴다고 해가지고 나라를 바꾼다고 그럴 수가 있나 생각할지 모르지만 나라를 바꾸는 반면에 그 나라에 뭐가 있습니까? 우상. 그 우상을 섬기니까 이걸 통틀어서 영적 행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라와의 외교관계를 맺는 것을 하나님이 뭐라 하지 않아요. 항상 우상이 따라가니까. 우상이 따라가니까. 왜냐하면 강대국의 우상들이거든. 왜냐하면 당신은 신과 신의 싸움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호와의 신이 바벨론의 신보다 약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여호와의 신이 저 애굽의 신보다 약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신이 우리 여호와의 신도 강하지만은 저 애굽의 신은 풍요의 신이라고 생각해요. 풍요의. 금송아지는 풍요를 주거든요. 다산과 풍요. 나라가 크고 백성이 많잖아요. 많고 땅도 기름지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전쟁의 신이긴 하지만 잘 싸우는 신이기도 하지만은 거기에다가 다산과 풍요의 신을 합하면 이건 완벽한 합작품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섬기는 겁니다. 일곱 번째, 오홀라와 오홀리바가 받는 심판. 일곱 번째, 오홀라와 오홀리바의 심판. 심판을 어떻게 받을 거냐? 심판을 한번 보자 이 말이에요. 에스겔서 23장 27절 31절 한번 봅니다. 다 같이 시작. 이와 같이 내가 내 음란과 애굽 땅에서부터 행음하던 것을 그치게 하여 너로 그들을 향하여 눈을 들지도 못하게 하며 다시는 애굽을 기억하지도 못하게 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는 내가 미워하는 자와 내 마음에 싫어하는 자의 손에 너를 붙이리니. 자, 됐습니다. 미워하는 자 누구였습니까? 다시 그 9절, 29절 다시 한번 더 봅시다. 29절 다시 한번 더 읽고 29절 한번 펴보세요. 그들이 미워하는 마음으로 내게 행하여 내 모든 수고한 것을 빼앗고 너를 벌거벗은 몸으로 두어서 네 음행의 벗은 몸 곧 네 음란하며 행음하던 것을 드러낼 것이라. 30절 내가 이같이 당할 것은 내가 음란하게 이방을 따르고 그 우상들로 더럽혔기 때문이로다. 내가 내 형의 길로 행하였은즉 내가 그의 잔을 네 손에 주리라. 자, 그러니까 오홀리바가 미워하던 사람이 누구였죠? 바벨론, 그죠? 바벨론, 그죠? 미워하던 자의 손에 붙이겠다 그랬잖아요. 미워하던 자, 그 바벨론의 손에 붙이겠다 그랬거든요. 바벨론의 손에 붙여서 애굽을 생각지도 못하게 하겠다는 겁니다. 지금 애굽을 사랑하고 애굽을 생각하고 애굽과 함께 지금 한 살림을 살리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걸 생각지도 못하게끔 만들어버리겠다는 거예요. 애굽의 우상들을 섬기고 있거든요. 애굽을 기억지도 못하게 하겠다. 기억지도 못하게 하겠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37절 한번 보세요. 하나님이 그들의 행음의 대상이 누군지를 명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 같이 시작. 그들이 행음하였으며 피를 손에 묻혔으며 또 그 우상과 행음하며 내게 낳아준 자식들을 우상을 위하여 화제로 살았으며, 이거는 몰렉 신에게 그냥 바치는 사람 인신제사를 말합니다. 인신제사도 바치고 하는 우상들에게 바치는 그 행음의 대상이 지금 우상숭배다 하는 것을, 행음의 대상이 우상숭배다. 행음 대상 우상이다 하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자녀를 죽여서 우상에게 드렸다. 23장 39절 한번 봅니다. 다 같이 시작. 그들이 자녀를 죽여 그 우상에게 드린 그날에 내 성소에 들어와서 더럽혔으되 그들이 내 성전 가운데서 그렇게 행한, 성전 안에서 인신제사를 드렸어요.
그러니까 성전에 들어와서 그런 짓을 했다고 그러잖아요. 성전에 들어와서 자녀를 죽여 성전에서 인신 제사 드렸다. 그러니까 참 이스라엘 백성들 보면 우리가 볼 때 이해가 안 되죠. 그죠? 그 하나님이 그렇게 하나님이 돌봐주고 해도 그 신앙이, 그러니까 어제까지의 은혜가 내게 기억을 되새기지 못하면 소용이 없습니다. 어제까지의 은혜는 어제까지 끝나는 거예요. 지금 은혜가 중요한 겁니다. 어제 과거에 내가 받았던 은혜는 잊어버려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출애굽시킬 때 쓴나물을 먹으라 했잖아요. 유월절. 양이 너를 위해서, 예수님이 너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갔던 것을 기억하라. 그래서 쓴나물을 먹으라, 쓴나물을 먹으라. 그렇게 기억하라는 것이거든. 그래서 기억하라, 기억하라. 신명기에 보면 계속 기억하라 그러잖아요. 기억하라. 과거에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 예수님 행했던 것을 기억하고 우리 예수님만 사랑합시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에스겔서 23장 46절에 48절 한번 봅니다. 다 같이 시작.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가 그들에게 무리를 올려보내 그들이 공포와 약탈을 당하게 하리니. 47절. 무리가 그들을 돌로 치며 칼로 죽이고 그 자녀도 죽이며 그 집들을 불사리, 이제 심판한다 이 말이죠. 너희들이 잠깐 사랑했다가 미워했던 누구를 통해서, 바벨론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여 애굽을 쳐다보지도 못하게끔 만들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8번 교훈입니다. 교훈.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치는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워서가 아니라 이 징계예요. 하나님은 자기 자녀를 징계하는 거예요. 징계해서 사생자는 하나님이 손을 대지 않는다 그러잖아요. 징계해서 뗏물을 빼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이다 이 말이죠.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 혹시 내가 징계받고 있다고 생각이 들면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시고 더 하나님 앞에 겸허하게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우리가 잘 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잘 되기를 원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직 예수님만 의지하고 우상, 내 주변에 혹시 애굽과 같은 우상이 없는지, 바벨론 같은 아수르 같은 우상이 없는지 한번 돌아보시고 예수님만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